또 사상구의 시민 여러분과 함께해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자, 가수 오동민이라고 합니다. 네, 제가 그동안 이 활동을 하다가 잠시 중단을 했었어요. 그래서 다시 또 이렇게 여러분 앞에 무대에 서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네, 아마 방송에서도 잠깐 들어보셨을 수도 있을 겁니다. 자, 사랑했던 여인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박수! 박수를 많이 치시면 건강에도 아주 좋습니다. 허전한 마음 달랠 길 없네. 그대 떠난 길목에 서서 사랑의 굴레가 당신에게 짐이 되어 떠나갔나요. 지워지지 않는 당신의 모습 너무나 사랑했기에 떠나는 당신을 못 잡은 내가 내가 바보야. 이것이 사랑인가요? 허전한 마음 달랠 길 없네. 그대 떠난 길목에 서서 사랑의 굴레가 당신에게 짐이 되어 떠나갔나요. 지워지지 않는 당신의 모습 너무나 사랑했기에 떠나는 당신을 못 잡은 내가 내가 바보야. 이것이 사랑인가요?
자, 우리 오동, 아니 잠시만요. 에, 오동민 가수 노래는 뭐 지금 부른 노래는 물론 좋지만은 에, 원래 이 오동민 가수의 아, 오동민의 가수님의 원래 타이틀곡은 사이다 같은 여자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 노래로 전국에서 지금 알려지고 있는데 아마 오동민 가수 하면은 모르는 사람이 거의 없을 겁니다. 사이다 같은 여자. 에, 오늘 저희들이 어렵게 르네시테 특설 무대에 초대했는데 여러분 앵콜 한번 있으면은 사이다 같은 여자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는데 앵콜 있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오동민 가수의 본인의 타이틀 앨범.